우리 허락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들, 그 은혜들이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 모든 종교가족의 심령 가운데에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하늘다리 생명사역 아카데미 종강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셔서 그 마음과 그 뜻을 알기에 힘쓰셨던 모든 수료자 여러분들 가운데 그 인도하심 또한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배우며 또 그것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이 있다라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능력, 곧 그 뜻을 알아가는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 때문에요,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포기해야 하는 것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욕심을 내려놓아야 할 때가 많죠. 그러나 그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더 소중한 것이 있다라면 곧 세밀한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 때에 우리는 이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게 되는데, 이것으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며 걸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함께 읽어주신 성경의 말씀은요, 풍랑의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죄인된 신분으로 로마에 압송될 때의 이야기죠. 배를 타고 항해하는 사람들에게요, 이 당시 가장 두려웠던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었냐면 배를 타고 바다에 나아갔는데 태풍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는 배를 타고 나갔는데 태풍을 만났다 그러면 아, 죽었구나 라는 것이 거의 정설인 때였기 때문이죠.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닥쳐오곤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늘 말씀에 붙들려 살았던 사람이기에 성령의 음성을 통해 그 위험을 미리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믿지 않고 무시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실제 태풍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바울이 태풍 가운데에서도 사람들을 살려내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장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의 삶이 마치 이런 파선하는 배와 같이 때로는 절망 가운데, 때로는 세상에 없던 암초 가운데, 풍랑 가운데 파선되거나 휩쓸리는 건 아닌지 염려하곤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요, 그 음성으로 들려주시고 인도해 주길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혼란의 시대 가운데에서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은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영혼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 이웃의 영혼까지도 살려 나아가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그 말씀대로 행하였던 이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그로 인해 나타났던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몇 가지로 함께 나눠보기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그의 자녀와 함께하고 계심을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계셨죠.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도망자가 되었고요, 죄수의 몸이 되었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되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라고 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바울이요, 로마 황제한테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죄수들과 함께 로마로 압송되는 겁니다. 죄수의 신분이었죠. 가이사랴에서 이제 이달리아로 가기로 결정했는데 아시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배는 작은 배였기 때문에 로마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드라뭇데노에서 큰 배로 갈아타기로 결정하고 여정을 시작합니다. 율리오라고 하는 백부장이 그 모든 여정의 책임자로서 이 일대 일행을 이끌고 갑니다. 그는 꽤나 바울에게 호의적이었던 사람이어서 로마로 가는 길에 항구에 들릴 때마다 바울이 성도들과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굉장한 큰 위로가 되었죠. 따뜻한 교제와 그렇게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큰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이제 구브로를 지나 이달리아로 가는 배를 갈아타게 되는데 이 배는 알렉산드리아에서 곡물을 수송하는 아주 큰 배였습니다. 이 배가 이제 미항이라는 그 항구에 정박하게 되었는데 이 미항은 아주 작은 항구였습니다. 바울이요, 여기서 얘기합니다. 여행이 이제 위험할 것 같으니 이 미항에서 이 겨울을 나는 것이 좋겠다고 얘기합니다. 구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하고 기록합니다. 이 금식이 끝난 절기는요, 본격적으로 겨울이 오는 때를 말합니다. 지중해에는요, 겨울에 비가 많이 오고 태풍이 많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 항해가 위험하다 말하고 주장하죠. 이번에 항해를 하게 되면 배와 그 화물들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까지도 잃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이 죄수인 바울의 말보다 선주나 선장의 말을 더 귀담아 듣습니다.
여기에는 그 배경이 있는데요. 어, 이 미항이라는 항구는요, 그들이 묵어야만 했던, 바울이 묵자고 했던, 머물자고 했던 그 미항이라는 항구는 아주 작은 항구였기 때문에 겨울철엔 할 수 있는 다른 일들이 없었습니다. 뭐 시장도 없고 유흥가도 없고 볼거리도 없이 겨울 내내 멍하니 있어야만 하는 곳이었죠. 그러나 조금 더 가면 있는 이 베닉스라는 곳에는 유흥가도 있고요, 시장도 있어서 조금 무리하더라도 이 베닉스까지 가서 거기서 장사도 하고 재미있게 겨울을 보내자라고 결정을 하며 출항을 강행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가는 중간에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 태풍이 올 줄을 미리 알았을까요? 바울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굉장히 많이 다녔던 경험도 물론 한몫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었기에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요, 이것을 인정치 않았습니다. 그의 말을 인정치 않았습니다. 백부장도요, 바울을 인격적으로는 존중해 주었고 인정해 주었지만, 하지만 미항에서는 도저히 할 일이 없으니 이번 겨울에 나긴 너무 너무 지루할 것 같으니 사람들의 말들을 듣고 무리하게 출항합니다. 이처럼 모험에는 위험이 따르기 마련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모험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길로 가는 사람들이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성령이 인도해 주신 대로 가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길이 안 열리는데 억지로 가거나 아니면 길이 뻔히 열려 있는데 가지 않거나 하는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에 하나님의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인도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섬세하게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기 때문에 이 험한 세상을 담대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듣고 배우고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허락하시는 그 음성대로 살아가는 것, 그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무척 중요한 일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겸손히 동행하는 이 믿음이 우리에겐 꼭 필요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겐 가장 중요한 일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듣고 배우며 또 묵상하고 그렇게 알아가게 힘쓰시며 하나님과 함께 겸손히 동행하며 걸어가시는 저 여러분 모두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백부장은요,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무엇을 만났습니까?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납니다. 배에서 풍랑을 만난 유명한 성경의 이야기가 구약에도 나오지요. 바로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요나 역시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서, 그 낯을 피해서 가라고 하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배 밑창에 들어가 숨었죠. 그 결과 풍랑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음성을 잘 들어야 됨을 성경에서 이처럼 우리에게 계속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이 바울이 탄 배는요, 처음에는 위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어왔죠. 그래서 그 남풍에 배를 맡기며 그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올리고 출항하게 됩니다. 그런데 남풍이 잘 불다가 바다 한복판에 이르게 되자 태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이 유라굴로라는 태풍은요, 유루스라는 말과 아킬로가 합쳐진 것인데, 유루스는 동남풍, 아킬로는 북풍으로서 이 태풍은 동남북풍이라는 겁니다. 이거 과연 어떤 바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 그레데 섬의 산 그 중심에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불어 일어났다 말합니다. 어, 그레데 섬의 섬은, 어, 섬의 산은 해발 이천백 미터 정도 되는 굉장히 높은 산입니다. 그 섬 한가운데서부터 갑자기 방향이 수시로 바뀌는, 그래서 도저히 방향의 방향을 잡, 바람의 방향을 잡을 수 없는, 종잡을 수 없는 그런 강력한 바람이, 태풍이 갑자기 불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유라굴로의 특징이었죠. 이제 배를 가볍게 하려고요, 곡물도 버리고요, 기구들도 다 버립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해가 있어야 날짜를 계산할 수 있고요, 별이 있어야 방향을 잡을 수가 있는데 해와 별도 없는 상태에서 이 태풍이 보름 이상 동안 불어 닥쳐왔던 겁니다. 그때 사람들은 다 죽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대체로 이런 위기가 닥치게 되면요, 많은 사람들은 자포자기하거나 의욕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 혼자라도 어떻게 살아보겠다라고 도망치곤 하죠. 이 바울이 탄 이 배에서도요, 이런 일들이 다 일어났습니다. 어떤 이들은 죽으려고 하고요, 선원들 중 어떤 사람들은 그저 자기네들끼리 도망치려고 합니다. 이때 바울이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그들 가운데 영향력을 발휘하기 시작하죠. 오늘 함께 읽으셨던 이십오 절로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아멘.
이제 모두들요, 보름 이상 계속되는 태풍에 시달려서 죽기를 기다리는데 바울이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한 사람도 죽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그렇게 말해줬다는 겁니다. 바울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한 사람도 죽지 않을 것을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믿는다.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하죠. 평소였더라면요, 이 사람들이 여전히 바울의 말에 귀담아 듣지 않았겠지만 이 죽을 고비가 오게 되니까요, 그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죽을 위기 가운데 살 수 있다라는 말에 뜨겁게 반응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바울 이 한 사람에게 맡겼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한 사람에게 그들의 생명들을 맡겼다라는 겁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뜻을 아는 그 한 사람에게 그 사람들 모두를 맡기셨다는 겁니다. 절망 속에 있던 이 사람들에게 굉장한 용기를 바울이 준 것이죠. 오늘날에도요, 우리가 살아가는 때에도 사람들에겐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야죠. 그 말씀에 따라 행하는 우리 성도들의 그 섬김과 그 선한 영향력이 이 땅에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이들에게 전달되어 그로 인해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종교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들어서는 안 되고 그 말씀에 따라 책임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바울의 모습을 우린 발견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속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셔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와 같은 책임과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만 끝까지 우리가 할 바 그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인 것이죠. 배는 포기해도 사람은 살려야 한다는 것이 이 바울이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공들이 배를 타고 자기들만 도망가려고 하는 사건이 새벽에 일어났었습니다. 이것을 본 바울이 군인들에게 줄을 끊어서 작은 배들을 모두 버리게 했습니다. 위기가 오게 되면요, 사람들은 자기만 살고 싶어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평소에는 자신하던 이들도요, 위기 때에는 책임을 떠넘기고 지지 않으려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되죠. 하지만 바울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지금의 그 위기를 자신의 책임으로 여기며 잠도 자지 않으면서 최선을 다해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십사 일 동안 태풍이 불다 보니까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심하게 멀미를 하며 또 구토를 하는 등 건강도 점점 나빠져 갔습니다. 그때 바울은요, 사람들에게 강제로라도 먹고 힘을 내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점 육지가 가까워져 오죠.
배가 크기 때문에 항구까지는 도저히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까지 배를 밀고 들어가기로 합니다. 들어가다가 물이 합쳐지는 곳에서 모래톱에 배가 걸려 배가 깨지게 되죠. 그렇게 물이 들어올 때에 군인들은 죄수들이 한 명이라도 도망가면 안 되기 때문에 죄수들을 모두 죽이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백부장이 바울을 죽일 수가 없어서 바울로 인해서 모두 살려서 헤엄쳐서 나가게 해주셨, 해주었습니다. 결국 한 사람도 죽지 않고 이백칠십육 명 전원이 다 살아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있다 할 때라도 그 위에 우리의 최선이 함께 해야 한다는 겁니다. 게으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도 주야로 최선을 다해서 지키고 감독하고 또 감시하고 먹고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서 배가 깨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부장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셨고 결국 모두가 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 가운데에 우린 하나님의 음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요, 바울도 그저 확-, 그렇게까지 확신하지 못했지만 실제로 그 상황에 닥쳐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무도 분명하게 말씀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우리가 겪고 있는 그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믿는 자들은 절대 자포자기해서는 안 됩니다. 책임을 미루거나 내어놓는 것도 안 되는 것이죠. 어려울수록 더욱 미소 지으며 위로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중요한 특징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나아갈 때에 그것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책임을 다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은 위기 때마다 살 수 있는 기회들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요나 역시도요, 풍랑 속에서 제비를 뽑고 나서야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제 자신이 책임지려고 할 때 요나도 살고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살아날 수 있었죠. 그 마음으로 니느웨가 설교하니까 니느웨도 살아나게 되고 아수르 도성 역시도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책임지는 자세가 꼭 필요합니다. 많은 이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 포기하거나 도망하지만, 하지만 이 시대에 우리는 바울처럼 걱정하지 말라라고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이 어려움을 이기게 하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도 살아나며 우리의 이웃 또한 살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는 것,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 동행하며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 우리의 가장 중요한 자세입니다. 그 말씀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허락하신 말씀 위에 우리의 최선과 책임을 다한 우리의 삶의 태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말씀을 듣기에 힘쓰시고 배우기에 힘쓰시고 또 그 뜻을 알아가게 힘쓰시는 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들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종교가족 되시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거룩한 날을 지키며 예배하는 가운데 주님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갈 때 그 말씀에 따라 담대히 이 땅을 살아가며 주의 일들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허락하신 일들로 최선을 다한 우리의 섬김과 헌신으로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할 일들 가운데 합당한 능력과 힘 더하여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